안녕하세요. 신디와 즐거운 미술 시간의 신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눈높이 아티맘을 사군자 병풍 두 번째 시간을 맞이했습니다. 제가 혼자서 다 알아서 하려고 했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없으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왔습니다. 아래에 매화, 난초, 국화, 대나무 그림 위에 각각 화선지를 한 장씩 얹고 비치는 그림을 볼펜으로 따라 그려보아요. 아하. 이렇게 이게 화선지인가봐요. 흔들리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흔들리니까 이쪽에 테이프로 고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이자, 호, 자, 호, 자, 오이, 왜 이렇게 안 맞춰지죠? 저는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. 오이. 저는 이렇게 호, 짜이 두 개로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따라 그리, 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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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 있으면 안 되는데, 오이! 오이, 자, 이쪽은 위에다가 붙이겠습니다. 오이, 자, 이제 그림을 좀 그려볼까요? 오이! 어디부터 그리지? 저는 아래부터 그리겠습니다. 오, 두꺼워. 오, 두꺼워. 두껍지 않나요? 오, 두꺼워. 오, 두껍다. 짠. 오, 너무 축축한가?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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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자. 오이, 오이. 이쁘게 그려주시면 됩니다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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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!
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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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됐습니다. 호잇, 잘 안 보이면 이렇게 종이를 눌러서 보면 됩니다. 호잇, 자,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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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호, 짠, 짠, 호, 짠, 짠. 호잇, 이렇게 들키면 안 돼요. 호자, 호자, 호자. 아이, 또 삼켜버릴 뻔했어요. 오, 이제 돼요. 이제 돼요. 이렇게 올려서 하면 얇게 나와요. 얇게. 호잇. 왜 얇게 나온다. 닷. 이쪽에 힘을 주지 말고 위로 들어 올려서 약하게 하면 됩니다. 호잇. 호, 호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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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자. 오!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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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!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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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짠, 에이, 안 보인다. 이제 됐다. 아이, 삼켜버릴 뻔했다. 오이자, 오이자. 호자, 호자. 됐습니다. 어떤가요? 하나의 완성했습니다. 호자, 호자. 안 되겠다. 그냥 붙여놔야겠어요. 아이, 안 떼지네요. 호자. 이쪽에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. 오이. 다 보이시죠? 일단 이걸로 호잇 호잇. 아, 떼졌습니다. 호잇. 누가 만진 거지? 내가 만졌나? 히히히. 호잇, 위아래로 붙여보겠습니다. 호잇. 좀 더 아래로 내려야겠네요. 그림이 있으니까요. 호잇. 자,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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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오이, 삼켜버리면 안 돼, 안 돼, 안 돼! 빠빠빠빠빠빠빠빠빰. 호이, 삼켜버리면 안 돼, 안 돼, 안 돼! 호이, 자. 헤휴, 힘들긴 한데 재밌어요. 호이, 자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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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! 됐습니다. 호이자, 호이자, 호이자. 아이, 이것도 못하겠네요. 나도 해야겠어요. 호자 옆에 있는 색지를 하나 더 갖고 와서 이렇게 딱 맞춰준 다음에는요, 이제 투명 테이프가 필요하겠죠? 보이시죠? 이쪽에 두 개를 써보겠습니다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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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! 어떡하지? 안 되겠다. 이것도 아래에 겹치지 않게 해야겠는데 말이야. 근데 호이자, 이제 자리 잡았다. 호짠, 호이자. <laughs> 이쪽 위에 조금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호이자, 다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.
호자 나무까지. 호들, 호들, 호들. 호들, 호들. 오이짠. 됐습니다. 이제 이쪽에 있는 것들만 따라 그리면 됩니다. 호이자 이렇게 잘 눌러주세요. 호이, 잘 안 보이네. 그럼 종이를 더 눌러서 확인하면 되지. 됐습니다. 또 이쪽에 호이짠, 호이짠, 호, 호, 자, 이쪽이 좀 흐뭇하네. 이제 됐습니다. 호짠, 호, 오이, 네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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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또 삼킬 뻔했어요. 삼키는 건 좋지 않은 일이야. 호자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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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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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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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딴딴.
딴딴딴 또 해야겠습니다. 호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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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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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짠. 자, 다 마쳤습니다. 호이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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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랑 호이짠 그랑 <laughs> 히히 호이자 호이짠 호이짠. 오이, 또 내려오면 안 된댔잖아. 아이, 계속 내려와요. 어떻게 하죠? 이쪽을 빨리 맞춰야겠어요. 자, 됐습니다. 호자 호이자 짜짜짜짠 짠짠짠짠 호짠 호이짠. 잘 안 보일 땐 이렇게 눌러서 보면 잘 보입니다. 호짠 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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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짠 호잇짠 호잇자. 대나무가 거의 완성돼 가고 있는데 위에 잎들이 자기도 칠해달라고 핑계대고 있습니다. 아, 다른 색깔 붓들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
고, 자, 오이, 안 보이네. 짜잔, 든든든든든든든다. 호이자, 좀 더 빨리 해보겠습니다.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다음 편은 3탄에서 계속됩니다. 그럼 빠이빠이, 빠이빠이. 다음에도 채널 고정. 빠이빠이.